영화였습니다. 이 범죄와의 전쟁은 좋아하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. 재밌습니다. 재밌는데 이거는 제가 고시공부 같이 했던 박모씨라고 <laughs> 있는데 요즘에 연락은 안 합니다만 그분이 제작을 했었어요. 그래서 어 뭐 이걸로 뭐 돈 좀 많이 버셨다는 얘기 좀 들었었어요. 아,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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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런 어 영화 자체가 되게 재밌잖아요. 여기 대사들도 뭐 뭐 뭐 뭐 누구 서장하고 뭐 뭐 저 사우나도 가고 다 했어 이런 말도 나오고 살아있네 그런 거 하고 내가 이겼어 이겼어 하면서 나중에 권총으로 하, 하정우를 때리는 이런 장면들이 나오잖아요. 어, 영화 자체가 굉장히 짜임새 있고 그 시기에 진짜 어, 노태우 시기에, 노태우 대통령 정권 시기에 범죄와의 전쟁 시기에 그런 느낌들을 잘 살려줬던 어, 영화 같아요. 음악도 좋았어요. 당연히 뭐 거기 음, 음, 장기하 밴드가 부르긴 했지만 원래 함중아의 어, 풍문으로 들었어 이런 것들 영화가 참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. 범죄와의 전쟁 하겠습니다.